스님, 보통 세상을 살아가면 약육강식이라는 법칙, 예, 약육강식 법칙이라는 전제로 사람들이 강약, 약강이라는 행위를 일삼기도 하는데요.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요. 그런데 불법으로 비추어 보면 엄연히 악업이 되는데 남의 약점이나 잘못을 험담하거나 모욕 및 훼손하는 건 어떤 과보가 있는지요? 아, 험담이나 약점이나 잘못, 험담하고 모욕하는 거 무시무시해요. 예. 이게 약육강식의 법칙이 얼른 보면은 약육강식의 법칙인데 자세히 살펴보면, 아주 자세히 살펴본다. 즉 통찰하여서 살펴보면 확실하게 업의 인과응보 법칙의 세계예요. 얼른 보면 약육강식 같아. 그런데 깊이 통찰 지혜로서 관찰해보면 확실히 업의 인과응보 법칙입니다. 그걸 알 수가 있어요. 그걸 알 수가 있다. 어디 한번 볼까요? 과보가 어느 정도 되는가? 이제 어디 보자. 여기 이런 경우는 이제 악구, 시기 질투의 말, 이간질의 말, 꾸민 말, 요 세 가지 정도가 해당이 되네요. 그러면은 시기 질투의 과보부터 한번 볼게요. 시기 질투, 악구, 욕설, 시기 질투, 험한 말을 했을 때 어떻게 되는가? 자신이 행한 악구, 욕설, 시기 질투, 험한 말의 과보로서 본인들이 그대로 받게 된다. 입에서 악취가 나는 과보를 받게 되고, 입에 질병이 잦아 괴로움을 받게 되고, 화재로 인한 피해를 보는 과보가 일어나고, 더러운 직업이나 거친 직업을 갖게 되거나 추한 일을 하는 과보를 받게 되고, 벌레가 많은 환경을 맞이하는 일이 많아지고, 벌레로 인한 피해를 보는 일이 일어나고, 피부병이 일어나는 과보를 받고, 항상 몸이 무겁고 매사 무엇인가 짓눌리고 억압받는 느낌을 받게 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이유 없이 욕설이나 시기를 받거나 질투를 받거나 험한 말을 당하는 일이 일어나고, 항상 거칠고 사나운 무리가 가까이 있거나 그러한 사람을 만나는 일이 일어나고, 말이 매사에 법도에 어긋나는 말만 하게 되고, 말이 모두 손해를 끼치는 것이 되고, 말이 매사에 이치에 맞지 않는 것이 되고, 말이 거칠고 추한 음성이 되고, 말이 받아들일 수 없는 것들이 되고 말이 곧 신뢰할 수 없는 것이 되고 말이 원망을 사고 조롱당하는 것이 되고 말이 모두 싫어하고 비난받는 것이 되고 어디서 무엇을 하든 세력이 없게 된다. 그리고 만약에 지난날의 악구를 참회하지 않고 계속하여 악구를 한다면 모든 중생들이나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는 말만 하게 된다. 그리고 다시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이 장애가 많게 되어 원만히 완성되지 않게 되고 가족이나 친지, 주변 사람들과 불협화음이 생겨 갈수록 쇠퇴하게 되어 홀로 남게 되고 몸이 비만해져서 병치랄하게 되고 축생과 같이, 그러니까 짐승과 같이 어리석어지고 동물과 같이 어리석고 미련해진다. 그리고 입 모양이 추해지고 입병이 자주 생겨 괴로움에 시달리고 하는 일마다 장애가 있게 되고 주변 사람들이 외면하며 항상 몸이 무겁고 종종 몸에 열이 나는 질병에 시달리고 초조하고 불안한 마음에 밤잠을 설치는 과보를 받게 되고 어디를 가나 누명이나 오해를 사는 일을 만나게 되고 홀로 눈물 흘리는 슬픈 일이 많아지며 아무도 같이 동조해주는 이 없이 외롭게 되며 죽어서는 물속에 사는 중생이 되고 입에서는 악취가 나고 입에 질병이 자주 일어나고 항상 쉴 틈이 없이 고생을 하는 생활을 하게 되고 죽어서는 무간지옥에 가고 항상 비인격적인 대우를 받게 되는 일이 자주 일어나고 항상 힘들고 거친 일을 해야 하는 직업을 갖게 되고 죽어서는 축생으로 태어나서 학대를 받게 되고 항상 모든 것을 부족한 생활에 시달리며 먹는 것도 부실하여 허약한 몸을 갖게 되고 주변에 진솔한 사람은 없고 음해하고 이간질하여 괴롭히는 사람과 같이 하고 혀에 질병이 생겨 괴로움을 당하고 어딜 가나 무엇을 하든 몸에 상처를 받는 몸이 되어 매사에 다치거나 병을 얻게 되는 일이 생기고 자기의 주변에 권속을 만들고 싶어도 만들어지지 않고 설사 만들었다고 해도 이내 흩어져 버리게 되고 누구를 만나든 무엇을 하든 믿음을 얻지 못하게 되어 고립된 생활을 하게 되고 자신도 모르게 스스로 악행을 하게 되니 밝은 행위를 하려고 해도 되지 않고 선지식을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게 되고 다른 선지식을 비방하고 자신의 주장만을 강요하는 자칭 선지식만을 만나 어리석음만 키우게 된다. 그리고 사람들이 내 말을 들어주지 않고 발음이 정확하지 않게 되고 지혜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없게 되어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되고 지혜롭지 못하게 되어 사람들에게 질문할 때 정확하게 질문을 할 수 없게 되고 또한 사람들의 질문에 대답을 명확하게 해줄 수도 없게 된다.
사람과 하늘의 신들이 신임하지 않아 허망함과 고독감과 애로움에 시달리게 되고 대인기피증과 같은 사람들과 어울릴 수 없는 질병을 갖게 된다. 만약 끝까지 참회하지 않고 멈추지 않는다면 사람과 하늘에서 황당하게 버림받게 되어 귀가 어두워 몸으로 행동해야 되는 힘든 생활을 하게 된다. 죽어서는 소리를 듣지 못하고 몸의 감각기관으로만 사는 갈래에 태어나게 된다라고 되어 있네요. 예. 즉, 우리 스트롱님이 질문하신 내용의 과보, 즉, 사람들의 이제 약점, 남의 약점이나 잘못을 험담하거나 모욕하거나 훼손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받는 과보, 그게 바로 아까 쭉 제가 말씀드렸던 과보들이에요. 무지 많죠. 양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방생 조금 하고, 방생을 하고 그와 같은 업을 지면, 악업을 짓게 되면, 구업을 짓게 되면, 그렇게 많은 또 과보를 받게 돼요. 무서워요. 무서운 줄 알아야 돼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